가는 수고를 덜어줬네. 아! 씨발. 그래. 잘 가. 이 밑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안 사요. 몰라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자. 일단 이 씨발놈 조지고. 얘 뭔데 이딴 식으로 날아다니는 거야? 종이에 묶여가지고. 그리고 아까 칼 든 사람, 칼 든 여자? 칼 든 성님? 어! 뒤질 뻔. 씨발, 저 오고 있었네. 잠깐만. 이 밑에 뭐야? 기다려봐. 여기 갔다가. 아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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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거 뭐지? 저거 뭐지? 어머나, 어머나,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다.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거 죽겠네, 여기서. 안 돼! 넘버 비스트가 뭐야? 야, 여기 못 내려가, 여기 못 내려가. 큰일 났다. 나 저거 못 가져오는데. 죄의 파편 저 못 가져가요. 이거는 망했다고 보면 돼요. 아, 씨발놈이? 어? 기다려봐. One more tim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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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죽는 거 똑같아. 그냥 가. 헤이? 맨? 조금 늦었어. 어! 아니, 칼 타이밍이야, 이거 은근히. 아이씨. 집에 좀 보내줘. 이씨. 일단 저 밑에는 못 내려가는 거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독의 저항이 약간 있어도 그거 가지고 안 돼. 올라갈 때마다 계속 그 사다리 올라가 있을 때마다 독 데미지 받으면 얘가 계속 떨어져. 방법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밖에 없다.
아, 씨발놈이? 아니야. 안 먹어. 아, 예감이 좋지 않죠? 누구세요? 아, 놀라서 당신 때문에 포션 하나 먹었잖아요. 어? 두 마리? 아이, 패링 이거 타이밍 진짜. 어? 아, 진짜 그지 같네. 잠깐만, 여긴 또 뭐하는. 저거 내 거 못 가져가. 어? 이분이 막 나타나시네? 아씨, 타이밍 진짜 미친다. 이거 아래는 또 뭐고 위는 또 뭐야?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여기. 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대서 미안해. 아! 쌍놈아. 다 먹었잖아 이거. 얼씨구? 기다려봐. 와, 진짜 내려간다. 나 너무 너무 깊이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홀리 씨. 어머, 이거 대체 무슨. 핫! 아, 얼씨구? 이분들이 없다가 나타나니까 굉장히 당황스럽네. 쌉 극혐이다 여기 진짜. 일단 죽자. 죽어봐야 알겠지 뭐. 어? 야, 너 진짜. 야, 이 쌍놈의 양아치 새끼들. 오, 큰일 났다. 그래, 너 일로와, 일로와. 아! 너 진짜 양아치다. 어디 갔어? 왜 안 와? 어어. 어?
나를 보내주고. 야, 이 밑에는 어디고 여긴 또 어디야? 일단 여기 한번 가보자. 아, 잠깐만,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보스냐? 아! 아! 후! 아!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Penitent one in silence, will you require my assistance with your next task? Here I shall remain, lest you change your mind.
나중에 올게요. 나중에 오면 안 돼요? 나중에 올게요. 너무 힘들어요. 알았어요. 놔줘, 놔줘. 나 갈 데가 너무 많아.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다 뭐야 이건? 어? 일단 여기 이거 있으니까. 자, 이 아래는 뭔가요? 위에는 또 뭐고요? 위에부터 가볼까? 여기가 보스인 건 알았어. 위에 어때, 위에? 얘는 왜 내가 아까 죽이지 않았나? 비밀벽 없나요? 위로 가보자. 와, 미친. 아, 이 쌍놈이 진짜 상도덕이 없나? 이 또라이 새끼. 야, 저것도 없애야 돼. 큰일 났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할 수 있어. 아, <laughs> 씨발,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한 대만 때리자. 저 씨발새 진짜. 이 구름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거 아니오? 아, 그렇지. 저기는 뭔데 쟤 혼자 저기 저러고 있지? 기다려봐. 아이씨, 여기 뭐 하는 데야? 기다려봐. 저거 무너지는 바닥이잖아. 또 어떤 개 같은. 야, 밑에서 이상한. <gasps> 상도덕 없게 이러시면 안 되죠. 얼라리?
아, 자꾸 이러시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일단 일로 가자. 좀 안전한 데로 가서. 왜 안 나와? 왜 또 안 나와? 뭐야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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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여기 뭐야 이거? 길이 왜 이래? 무슨 길이 이러지? 이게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Melted golden coins? 뭘 먹었는데? 저 위에 있는 건 뭐고 이건 또 뭐야? 잠깐, 잠깐, 어떻게 가는 거야? 씨발, 저거, 저 위에 저거. 어이씨. 야, 이거 여기 없으면 절대로 못 오네. 아, 당신. 너무 끈질기시군요. 아니요. 안 사요. 집에 갈래요. 야, 나 뭐 먹었다? 이게 뭐야? Three gold pieces melted into a distorted mass that never loses its shine. 뭔 개솔? Number 3. I was there. I bore witness to that creation. The hairs of the sisters grew and braided, wrapping around them. 띠용? 나 거기 있었다. 그 창조물을 목격했다. 자매들의 머리칼이 자라나서 꼬이고 그들 주위로 쌓여서 Terrifying crunching noise. 이상한 소리, 약간 이렇게 부슬부슬한 소리, 이상한 끔찍한 소리를 내다가 나중에는 꼬인 거친 머리칼로 만들어진 알이 되었대. 커다란. 뭔 개소리지? 뭐 관련 있나? 세 자매 어쩌고 씨부렁 하는 얘기 아이템 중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이건가? 이건 number 2다. Sisters 여기도 있네. Went to the aid of sisters if you can call that aid. 어? 잠깐만. 이건 number 1이야. Three sister 여기도 three sister야. 야, 나 원래 갖고 있는 두 개랑 비슷한 거 모았나 본데? 느낌이 오는데? 아, 씨발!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 사람 너무 힘들게 하신다, 진짜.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laughs> 너무 힘들어. 아래로 내려갈까? 이쪽 아래 뭐 있었지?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도 아래 뭐 있지 않았나? 야, No! 야, 근데 이 독이 계속 내려와가지고 이거 씨. 아이, 떨어져. <laughs> 방금 나 뭐 한 거지? 밑에도. <gasps> Yes. 빈 병이 없네, 내가. 아, 여기 이런 게 있었네. 일단 좋아. 이거 뭐지? 아까 이거 어떻게 가지? 기다려봐. 독구름이 지나가고 나서 내가 저걸 한 번에 다 뛰어갈 수 있나? 해보자. <gasps> Nice! 역시 탐험의 대가. 좋아요. 내 죄책감은 절대로 못 가져가요. 저기 어떻게 가요? 뒤져요. 그럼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자. 보스 잡기 전에 무서워. 얘 지나가고. 야, 꺼져! 잠깐만. 여기 뭐 없나? 없어. 아이씨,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안 되겠어. 성가셔. 다음에 여기 쪽이겠지? 저 위에도 좀 일단 내려가, 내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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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위에 가볼까? 가볼까 말까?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갔다 오는 게 낫겠지? 씨발! 어! <laughs> 저, 거기 계셨구나. 뭔 소린가 했네. 어? 가만히 있다 나타나신다니까. 또 어디 갔어? 뭐야? What the fuck? 아, 진짜. 아, 진짜. 아, 씨. 아, 이것 때문에 자꾸. 저 벽감 씨발놈 진짜. 야, 너만 온거리 할 수 있는 줄 아냐? 씨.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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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씨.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여기. 아, <laughs> 한번 뚫어놔야 돼, 근데. 여러분. 너무하시네. 야, 너 진짜. 어? 어? 아, 지랄났네, 진짜. 어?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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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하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저건 또 뭐람? 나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위에 길이 있니? 이게 마지막 방이니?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지 않아? 먹고 뒤져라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와, 이건 또 뭐야? 난 괜히 위로 온다고 했던 걸까? 아이씨, 너무 빨랐어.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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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허! 허! 아, 여기서 실수를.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저 위에 나 뭐 있는지 봤어. <laughs> 뭐 있는지 봤어. 먹어야 돼, 그거. 여기서 갈 수 없어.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씨, 빨. 제발 메달. 아, 좋았어. 이게 뭐야? Silvered lung of Dolphos. What the fuck? 이게 뭐지? 반짝이는 은, 수은인가? 하여튼 반짝이는 은에 보관된 장기. Plenty of filigree. Cardinal Dolphos melted his spoons in a pot, looking to escape jealousies with the silver. 돌포스의 confession, 고백? 이런 거겠지? 고해성사? 가운이 무슨 소용이냐? 화려한 가운이 무슨 소용이냐? 반지, 금반지는 또 무슨 소용이고. 은의 순수함만이 짱이다 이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은이 기적의 은총을 잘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은이 존나 짱인데 은은 보여서는 안 되고 몸 바깥에 보이도록 착용해서도 안 된다. 뭔 개소리야. 그래서 let it embellish the flesh, let it adorn the skin. 얘 은을 들이마셨나 보다. 이 미친놈이 은을 들이마셨네. 저거 어떻게 먹지? Nice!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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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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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잘했다, 먹어. 먹고 죽어, 먹고 죽어. 이게 뭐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그래서 <laughs> 스트레이트로 여기까지 왔네. 좋았어. 가자. 그 아래로 가자, 이제. 내려가 보자. 여기는 뭐야, 이거? 어? 방금 이상한 거 있어. 저게 뭐지? 야, 이 저 스크롤 어떻게 내려, 진짜? 나 스크롤 내리는 것 때문에 환장하겠어. 이거 lore 같은 것도 읽고 싶고 막 그런데 스크롤을 못 내리니까 지금 미쳐버려. 대체 마우스 휠? 휠도 아니고 page up down도 아니고 이거 키가 분명히 있을 텐데. 아, 팁이 아니야, 팁이 아니라 내가 이걸 바꿔서 그런가? 근데 그래도 그렇지. 또 밑에서 진짜 이상한 소리 들리고요. 그리고 기다려봐. 일단은 이걸 내려서 볼 수 있게 해달라고요. 뭔가 이게 설명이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끼자. 세 개니까 끼자. 아, 어떻게 지나가지? 저건 또 어떻게 먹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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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끼고 가, 끼고 가. 뭐야? 여기 뭐 하는데요? 이게 뭐지? 이게 뭐야? 털인데? 잠깐만. 털. 아까 털로 된 알. 이 얘긴 것 같은데? 머리칼로 된 커다란 알이 되었다. 뭐 세자매를 둘러싸고 막 이런 거. 이건 뭐야? 어! 해, 해, 해. 일단 해. 여기다 뭐 받치는 건가 보다.
With this gold that melts between my fingers, I reject the riches of my betrothed.
어? 내 손가락 사이로 내려내린 이 금으로 betrothed. 하여튼 불을 뭔가 이거 얘네 결혼 어쩌고 막 그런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세자매 기다려봐. 이거 봐, 신부 리본. 슬퍼하는 베일 막 이러잖아. 결혼의식 때 쓰였던 이 하얀색 리본이 찢어지고 파괴됐다. 끝나지 못한 세레모니 의식, 아마 결혼의식 얘기 같은데 끝나지 못한 결혼의식의 세 개의 유해 중 하나다. 내가 세 개 다 모았나 보다. 이제 신부 리본. 그랬더니
With this torn ribbon, I reject this bond with my betrothed.
이 찢겨진 리본으로 betrothed가 그 약간 약혼자 결혼할 사람 얘기하는 것 같다. 결혼할 사람과의 본드, 유대를 거부한다. 목소리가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 같은데? 계속 세 자매, three sister 막 이랬잖아. Black grieving veil. Yes.
With this veil, I cover my face in mourning for the dead love for my betrothed.
이 베일로 내 약혼자에 대한 죽은 사랑을 기리는 그런 기리기 위해서 얼굴을 가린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세 개 다 했어. 뭐야? 어? 뭐야? 아! 아이씨!
Penitent one in silence, who summons my three voices?
아, 저 보스예요?
야, 저거 봐. 세 명이 합쳐졌어, 얼굴이. Penitent One in Silence. 내 세 개의 목소리를 소환한 자요. 막 이러는데.
Three sisters became as one, thus birthing a grievous miracle called Altasgracias.
세 자매가 하나가 되었다. 그래서 이 약간 grievous가 비통한? 뭐 그런 말인가? 좀 안 좋은 말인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이런 알타스 그라시아스라는 끔찍한 기적의 탄생이 되었다. 그 세 자매 나오더니 뭐 결혼 안 하는 세 자, 약간 그, 야, 생긴 거 봐, 진짜. 세 성님이 하나가 되셨어. 아, 결혼을 하기 싫었는데 억지로 했다든가 결혼을 안 하려고 했던 건가 약간 그런 거겠지? 얘기 보니까 그런 거 같은데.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기적 때문에 그런 세 자매가 하나로 합쳐졌다 뭐 이런 얘기 같아.
This egg conceals something of ours that still remains immaculate.
수염 긁으시네요. <laughs> 어? Egg of Deformity. 고마워요.
Take it with you, and thus take its purity away from us, for it is already too late for these deformed bodies.
그 알 갖고 가래. Egg of Deformity. 알을 내가 갖고 가래. 그 순수성을 자기들한테서 가져가래. 이 deformed body. 요런 몸땡이한테 이미 너무 늦었다. 그런 얘기 같은데.
Take it with you.
감사합니다. 야, 근데 충격적이다. 진짜 비주얼 봐. 세 자매가 하나가 된 기적. 그 보스는 아니구나. 다행이다. 성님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좀 멋있다. 선물 주셨어. 야, 대박. 그 3 ceremony remain 그거의 비밀이 여기서 계속 계시는구나, 이분들은.
Take it with.
네네네. 네네. 갈게요. 근데 이 알 가지고 어디다 쓰나요, 저는? 저분들 계신 뒤에 또 뭔가 공간이 있네, 아무튼. Bone of Abomination. The cruelty of a broken promise shaped Altagracias. Altas Gracias. Affliction made her sorrows into flesh. 이게 뭐냐? Egg of Deformity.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를 이 알 안에다 감출 것이다.
끝없이 뒤틀, 이렇게 서로 휘감고 탈출하려 잘하는 우리의 혀들. Knots of a freedom we never had. 우리가 갖지 못했던 자유, 자유로의 매듭. Our hair will cover it this ovum with cold until the heat of embers makes it hatch. Heat of embers makes it hatch. 우리의 머리칼이 이거를 감싸고 있을 거다. 근데 언제까지? Heat of ember. 잔불의 열기가 이 알을 부화하게 만들 때까지. 이 알도 어딘가에 쓸모가 있나 보다. 이거 퀘스트 아이템 되는 거 보니까. 어디 불 같은 데다 갖다 놔야 되나 본데? Heat of Ember 이런 거. 씨발. 그런 거 보니까. 야, 쩔어. 쩔어, 쩔어. 나 그럼 이제 바로 보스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보스 맛이나 볼까요? 야, 이런, 저건 어떻게. 저건 못 먹는 것 같아, 지금. 여긴 분명히 그런 거 많아.